안녕하셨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성도님 여러분들. 벌써 십이월이고 이제 두 주만 더 있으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셨다라고 보통 사람들이 말하는 성탄절, 크리스마스입니다. 저는 이제 두 주 동안 성탄절의 의미와 또 그 성탄절을 준비하는 마음을 좀 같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 과거가 있고 현재가 있고 미래가 있습니다. 과거는 예수님께서 오래전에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고 희생하신 것이고, 현재는 날마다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 그분의 보혜사이신 성령을 통하여 능력 주시고 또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과거의 그와 같은 일, 그리고 현재 오늘 이렇게 도와주시는 모든 일들은 미래의 어느 한 시점을 위해서 그러는 것입니다. 혹시 그게 뭔 줄 아십니까? 아마 여러분들은 금세 다 아실 겁니다. 그건 예수님의 재림입니다. 과거에 일어났던 사건, 그리고 지금 계속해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것, 그런 모든 것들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루고 싶으신 것은 그분의 나라에, 그분이 이 땅에 우리를 데리러 오실 때 우리가 같이 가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들은 그 가는 걸음 같이 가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분과 함께 같이 가보시면 어떨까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로 삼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마 이 밑에 글자가 나갈 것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할 곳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여러분들 여기서 처소라는 말은 옛날 성경에 나오는 말이고 현대어 성경은 궁전이라고 표현도 합니다. 그런데 원문은요, 궁전이 맞아요.
하나님 나라의 궁전을 준비하시고 우리를 데리러 다시 오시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번 성탄절 크리스마스는요, 과거의 것에 집중해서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렇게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 드디어 모든 그의 사역을 마치고 우리를 하늘나라로 데려가려고 다시 오시는 그날에 좀 초점을 맞추려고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분이 다시 오셔서 누구를 데리고 갈까요? 조금 전에 읽었던 성경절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로 삼 절에 보면 누구든지 나를 믿으면 그런 의미로 문맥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러니까요, 자기를 믿는 사람을 데리러 오신다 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와 같은 얘기를 이 땅에 사시는 삼 년 반 동안 제자들과 함께 여러 번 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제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직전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꾸 떠난다, 떠난다 하니까, 그리고 예수님이 정말 떠날 것 같으니까 제자들이 묻습니다. 선생님, 언제 오시는데요? 우리가 얼만큼 더 기다려야 하나요? 그때 예수님께서요, 나 언제 온다 그런 말씀 하시기보다는 사도행전 일 장 육 절로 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언제가 중요한 게 아니고 너희가 나의 증인이 되는 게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되는 것을 더 생각하라고 말합니다. 이 말로 미루어 볼 때 예수님께서는요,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자기를 진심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 자기를 진심으로 본 사람, 그래서 누가 말하면 막히지 아니하고, 아, 그분은 이런 분입니다. 그분이 여기 계셨다면 이렇게 하실 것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을 데리러 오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요한복음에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해요. 조금 있으면 나를 못 볼 거야. 그런데 너희는 조금 있으면 나를 또 볼 거야.
여러분들, 이 장면으로 우리가 한번 좀 들어가 보자고요. 지금 예수님은요, 굉장히 많은 일을 하셨어요. 뭐 우리가 이전에 공부했던 그 많은 기적들, 병자를 고쳤거나 죽은 사람을 살렸거나 오천 명을 먹이셨거나 하는 많은 일들을 하셨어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지금 예루살렘으로, 예루살렘으로 가고 계세요. 드디어 그 예루살렘에 거의 다 왔어요. 제자들의 마음은요, 이때인가, 이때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결정적인 순간에 죽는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에? 아니, 임금 되시는 거 아닌가요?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이 죽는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에요. 조금 있으면 저 사람들은 날 못 볼 거야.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사람들은 이제 예수님이 죽음으로 해서 다시 볼 수 없지만 믿는 너희들은 나를 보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팅은요, 굉장히 엄숙하고 뭔가 기대와 전혀 반대되는 쪽인데 예수님은 그 상황 속에서 너희들은 나를 볼 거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사시다가 돌아가셨고 이제 더 이상 인간의 눈으로 볼 수 없지만 믿음의 눈과 성령의 감동 속에서 역사하시는 사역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들을 다시 데리러 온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도하는 거 쉬워요? 어려워요? 예수님을 증거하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습니다. 더더군다나 요즘처럼요, 개인의 자유가 중요하고 종교에 대해서 말하기 어려운 이런 시대에 더 어렵습니다. 미국은 미국대로, 제가 살아온 땅 한국은 한국대로 어렵습니다. 그런데 요즘만큼 좋은 때가 어디 있어요? 카드가 사방에서 날라오고 곳곳에서 크리스마스 캐롤이 나오고 누구라도 다 예수를 어쩔 수 없이 생각할 수 있는 이때 우리들 마음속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역사하셨고 보여주셨던 그 예수님을 보여준다면 그분이 다시 오실 때 우리를 찾지 않겠습니까? 지금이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조금 있으면 나를 못 보지만 조금 있으면 너희는 나를 볼 것이다. 이 말이 잘 설명되어 있는 게 사도행전 삼 장 육 절로 팔 절입니다. 베드로가 성전 미문으로 들어가면서 앉은뱅이를 보고 말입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 곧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베드로에게는요, 눈에 보이는 예수는 감람산에서 승천하셔서 없지만 자기 마음속에서, 자기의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은 언제나 있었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보여줬더니 앉은뱅이가 일어난 것입니다. 이 말은요, 설교자들에게는 굉장히 많이 그 회자되는 말입니다. 근데 이 말이 정확하게 언제 어디서 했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그러나 아마 여러분들 중에는 이런 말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교황 이노센트 사 세와 토마스 아퀴나스가 대화 중에 있었습니다. 이 중세 교회가 아주 힘이 있었고 유럽 전체를 다스리던 그때 많은 재물들이 교회로 들어왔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 말이 실제로 있지는 않았을 겁니다. 근거가 없어요. 그냥 회자되는 설교자들의 이야기입니다. 형제요, 사도 베드로는 교회에 은과 금이 없다고 그랬는데 한번 좀 보라고. 그때 대학자 토마스 아퀴나스가 이렇게 말합니다. 교황성아, 그러나 오늘날 교회에 일어나 걸어나는 없습니다. 사실 이 말은요, 요즘 어떤 특정한 교단이나 특정한 교파에 해당되는 말이 아닙니다. 일본의 신앙의 상징인 우치무라 간조가 한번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는 유다가 부럽다. 왜? 그에게는 팔 예수가 있었지 않는가? 오늘날 이 교회는 그 예수조차도 없다라고 말하는 그 말이 오늘날 이 크리스마스에 정신 놓치고 살아가는 어떤 사람들, 아니 어쩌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성도님 여러분, 성탄절 크리스마스를 준비하시면서 그분이 다시 오시는 날을 준비하시면 좋겠고요. 그분은요, 자기를 증언해주고 자기의 삶을 증거해주고 꼭 필요한 그곳에 예수님이 꼭 있어야 할 그 자리에 예수님의 종으로, 예수님의 대리자로 나서주는 그 사람들을 찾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성도님 여러분, 그 자리 한번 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다음 주에는요, 어떻게 하면 그런 자리로 우리 자신의 삶을 만들어 볼 수 있을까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그러므로 그때까지 기도하시면서 한번 좀 생각해 보십시오. 이 크리스마스 시즌에 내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 수 있는가? 크게 기대하고 많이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며 증인의 삶을 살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